자, 이번에 영상 찍어볼 건 그 고블린 상어 있죠? 고블린 상어 이빨 접기 할 거예요. 일단 고블린 상어 머리 쪽을 접은 거예요. 여기 보시면 고블린 상어 머리 쪽 접을 때 이렇게 나와 있었죠? 그걸 표현해서 접은 거예요. 이제 이걸로 이빨 만들기 할 거예요. 자, 이빨 만들려면은 이거 안으로 접어넣는 것부터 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 자, 접어넣는 것부터 할게요. 자, 이렇게 일단 안으로 집어넣어요. 집어넣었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일단 집어넣고 이렇게 갔었죠? 이제 먼저 번에 고블린 상어 했을 때는 여기가 작아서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위턱할 곳을 이렇게 벌려요.
벌리고 여기 아래 깎을 거 이렇게 깎아놓고 하고 이제 이빨 할게 여긴 주둥이 쪽이 될 거고 여기부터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갈 건데 펼친 거 다시 이렇게 해버리네요. 일단 이렇게 한 거 이빨 나오게 이렇게 해줘요. 여기도 해주고 일단 여긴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렇게 해줘요. 이렇게 하면은 이빨 나올 게 3개 나온 거예요. 양쪽으로 3개씩. 살짝 내리고 여기 이빨 할 거를 이렇게 빼고, 특별할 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조금씩 빼가면 돼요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조금 이빨처럼 나오게 잘 다듬으면 돼요. 크게 별거 없죠? 이거 이빨 잡는 거 잘 배우셔서 다른 거 잡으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거예요. 미들 플랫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빨 뽑는 것도 있는데 미들 플랫이란 거 저도 보긴 했는데 조금 어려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빨 깠어요. 이런 식으로 이빨 만들면은 조금 면적이 나와요. 둥글게 해서 까는 거라서 미들 플랫은 조금 일자로 턱이 좀 일자로 나오는데 이건 살짝 둥글게 해서 나오는 거라 면적이 있는데 대신에 이빨 나올 게 이렇게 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그게 좀 문제가 있죠. 둥글게 면적 있게 하느냐, 그 미들 플랫이란 걸로 길쭉하게 일정하게 잘 뽑아내느냐.
자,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이빨을 만들어요. 적당히 만들었다 치고 이제 여기도 일단 똑같이 벌려줘요. 벌리고 이빨 만든 거 1, 2, 3, 1, 2, 3 여기까지 잡고 이대로 턱 만들면은 여기랑 너무 붙어 있어서 좀 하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빨 만든 거 1, 2, 3, 1, 2, 3 이빨 만들 부분 빼고 여기 이만큼을 벌려서 살살 집어넣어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안으로 잘 밀어 넣어요. 밀어 넣고 됐다. 이렇게 벌려요. 이렇게 벌리면은 이제 이렇게 턱 만들 여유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. 여기는 이제 풀칠 같은 걸로 잘 고정해서 하시면 되겠죠?
이런 식으로 이빨 만들면은 조금 많이는 못 만들어. 이렇게 좀 붙어 있어서 이렇게 살짝 벌려서 만드는 거라서 길쭉한 턱이나 그런 걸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. 대신 뭐 이렇게 해서 둥근 느낌 있게는 만들 수 있겠죠. 이제 이렇게 뺐고 이제 여기 똑같이 이렇게 하면서 여기 조금 잘 당겨서 이렇게 턱을 만들면 돼요. 1, 2, 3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조금 걸릴 거예요. 얘가 조금 뜨는데 뜨는 건 그냥 잘 신경 쓰지 말고 잘 처리하시면 돼요. 여기도 잘 다물어주고 이렇게 이빨 거 나왔어요. 가운데는 가운데니까 좀 어떻게 잘 처리해주고 하나하나 잘 벌려내서 이렇게 만들어내면 돼요. 이빨답게 잘 나오죠? 여기 잘 벌려서 잘 나오게 하면 돼요. 돌려서 여기도. 여기 머리 할 건 이렇게 빼놓는 게 좋겠죠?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 조금 줄여줘서 이렇게 맞추고 그래서 잘 벌리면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를 좀 이렇게 해서 잘 튀어나오게 해주고 여기도 잘 맞춰주면은 이렇게 이빨이 잘 나오는 거예요. 어떻게 설명이 충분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동그라미 팔각형에서 잘 이렇게 벌려내서 이빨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큰 종이로 잘 하시면 좋겠죠? 그래서 여기 풀칠을 해서 잘 고정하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약간 몬스터스러운 느낌 나는 이빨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고블린 상어 이빨 접기 완성입니다. 이거는 다른 거 드래곤이나 공룡 같은 거 하실 때 하시면 좋을 거예요. 그러면 완성 끝.